도깨비, 빈센조, 부부의 세계, 스카이캐슬 이런 드라마들을 제작해왔죠. 넷플릭스 월드와이드 3위에 안착을 했습니다. 미국 본토에서 3위, 그 문화와 감성을 가지고 만든 드라마인데. <laughs>
스텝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상욱입니다. 오늘은 채상욱의 돈알리 두 번째 시간인데요. 돈알리는 돈 되는 정보를 알려주는 리서치의 줄임말이고요. 정말 지난번 시간에도 돈 되는 냄새가 조금 났는데 오늘도 더 돈 되는 냄새가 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엔터 컨텐츠, 엔터 레저를 담당하는 지인 애널리스트를 모시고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사실 엔터 컨텐츠라고 제가 소개를 하긴 했는데 최근에 보면은 좀 재밌는 드라마 아니면 또 넷플릭스 드라마라든가 아니면은 연말에 뭐 디즈니가 또 들어온다든가 등등 여러 가지 그런 기대감이 있는 막 TV를 보면은 그런 광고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저희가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컨텐츠 산업을 바라볼 때 단순히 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투자 아이디어를 어떻게 갖고 가야 되는지 좀 잘 모르겠는 게 있거든요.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컨텐츠 산업이라는 게 좀 신규 산업이다 보니까 맞아요.
그쵸. 신성장 산업이죠. 네.
그러니까는 주식시장에 어떤 기업들이 상장돼 있는지도 사실 뭐 위원님은 잘 아시겠지만 일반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업이 컨텐츠 산업 관련 기업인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컨텐츠 섹터에는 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표적으로 1등 종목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습니다. 도깨비, 빈센조 이런 드라마들을 만든 제작사이고요.
네.
TVN, OCN 같은 CJ ENM 채널의 captive 제작사입니다. 그리고 2등 종목으로는 제이콘텐트리가 있는데요. JTBC 방송사의 브랜드 제작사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부부의 세계, 스카이캐슬 이런 드라마들을 제작해왔죠. 이렇게 captive 채널이 있는 대형사들 외에도 많은 중소형 제작사들이 거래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A스토리, 뉴, 팬엔터테인먼트, 키이스트, 사마네트웍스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단 기업들도 있고 또 각 컨텐츠 제작사들이 만든 좀 재밌는 드라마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컨텐츠 산업이 좀 친숙하게 느껴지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아까 얘기하셨던 그런 프로그램 중에서는 굉장히 재밌게 봤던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런 흥행하는 프로그램이 뭔가 나오면은 그 회사를 좀 사야 되나?
네. 네.
약간 이런 고민이 들기도 하는데 그렇지만은 너무 그렇게 단순하게 투자 아이디어를 갖고 가면 좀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너무 사고팔고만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어떤 드라마가 흥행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런 컨텐츠 섹터를 어떤 식으로 좀 구분해서 좀 기업들도 너무 대기업, 아까 소기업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좀 다른 방식으로 또 기업을 좀 나눌 수가 있는지, 아니면 이네님은 좀 어떤 식으로 이 섹터를 좀 투자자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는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바라보고 있는지. 네. 네. 일단 대형주, 중소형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captive 채널의 유무로도 변화를 줄 수가 있는데요.
네.
사실은 제가 접근하는 방식은 이 제작사가 어떠한 수익 모델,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드라마를 제작하느냐에 따라서 좀 분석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그럼 어떤 비즈니스 모델들이 있는데요?
그쵸? 일단 우리나라에는 세 가지 수익 모델이 존재합니다. 제가 표를 준비해 놨는데요. 뭐 1번, 2번, 3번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1번보다 2번이, 2번보다 3번이 더 진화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번 모델은 사실은 가장 열악한 한국 방송사의 외주 제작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래프도 같이 준비되어 있지만 대표적인 중소형 종목들이 사실 이 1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작비가 100억이 들어가면 100억 중에 70억에서 80억 정도를 방송사한테서 미리 보전을 받습니다. 그리고 제작사가 직접 발로 뛰어서 1, 20% 정도를 협찬, PPL로 메꾸게 되고요. 그래서 요걸 메꾸면 흑자가 나는 거고 못 메꾸면 적자가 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가장 열악한 모델이 1번입니다. 그리고 7, 80% 정도를 방송사가 먼저 보전해주기 때문에 가장 알맹이라고 볼 수 있는 지적재산권이라고 하는 모든 IP 권한이 방송사한테 귀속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얘기하셨던 그런 비즈니스 모델로 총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한국 방송사의 외주 제작사, 그리고 그러니까 한국 방송사가 대부분 제작비 7, 80%를 대고, 그리고 IP는 방송사의 귀속.
그쵸. 맞아요. 네.
약간 저희가 말하는 그런, 그러니까 아웃소싱 제조사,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그쵸. 맞습니다.
이게 첫 번째 BM이라고요.
네. 그렇죠.
여기 해당되는 기업들은 뭐 어떤 것들이 있죠? 네.
대표적으로 중소형 제작사들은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팬엔터테인먼트나 뭐 초록뱀 미디어, 삼화네트웍스 뭐 등등등이 다 존재합니다.
사만의, 네네. 그러면은 두 번째는 어떤 BM이 있죠?
네. 두 번째 BM은 사실 1번보다 훨씬 더 살림살이가 좋아진 건데 똑같은 외주 제작이라 하더라도 그 대상이 훨씬 더 돈이 많고 규모가 큰 글로벌 OTT의 외주 제작입니다.
이게, 네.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드는 거죠.
글로벌 OTT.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한국 방송의 외주 제작.
그렇죠.
두 번째 BM은 글로벌 OTT의 외주 제작사.
네, 킹덤 같은 드라마가 대표적인 2번 모델의 example입니다.
네네. 그러면 이 글로벌 OTT의 외주 제작도 뭐 제작비나 이런 부분이라든가 수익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요?
네. 네, 100억 제작비가 들어가면 115억을 전액 투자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5%가량으로 안전하게 GP 마진을 일으킬 수 있고요. 직접 발로 뛰어서 뭐 PPL, 뭐 부가수익 이런 것들을 창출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대신에 이 역시도 대부분의 제작비를 지원받기 때문에 가장 알맹이 지적재산권은 넷플릭스한테 귀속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BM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방송사가 제작비 7, 80%를 대지만 100%를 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작사가 그런 여러 가지 뭐 발로 뛰는 마케팅이나 홍보 같은 부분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좀 더 진화한 건데 글로벌 OTT가 115%를 내주니까 일단 제작사는 제작만 하면 되기는 되네요.
그렇죠. 직접 해야 되죠. 맞아요. 네. 그쵸. 그럼요. 네.
한 15% 정도의 마진은 먹을 수가 있고 대신 1번 BM이든 2번 BM이든 둘 다 그 컨텐츠 IP 자체는 그 발주처한테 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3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BM인지 좀 듣고 싶은데요.
네. 네. 네, 가장 진화된 모델인데요. 제작사가 직접 제작도 하고 알맹이인 지적재산권 IP도 직접 소유하게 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직접 제작비를 투입할 수 있어야 해요.
음,
그래서 100억 제작비가 있으면 100억을 직접 제작사가 온전하게 다 투자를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자본력, 큰 현금 보유가 사실 중요한 대목입니다.
음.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은 아마도 그 세 번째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초반에 얘기하셨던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아니면은 제이컨텐트리 이런 기업들이 주로 세 번째 모델을 했었을 것 같은데 이 세 번째 모델을 조금 얘기하면서 요즘에 그러면은 그런 중소형 제작사들이나 다른 기업들이 이런 뭐 비즈니스 모델의 그런 변화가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 모든 제작사들의 3번 모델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네네.
1번에서 2번으로, 2번에서 3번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1번에서 바로 3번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사실 사전 판매, 뭐 선판매가 가능한 만큼 해외 OTT들이 많이 늘어나고 넷플릭스도 우리나라에 많이 투자를 하면서 너나 나나 이제 돈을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주 제작이 아닌 직접 선판매를 해서 돈을 투자해서 만드는 3번 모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뭔가 지금 컨텐츠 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 저 약간 소름이 좀 돋았는데, 왜냐면은 비즈니스 모델이 좀 바뀌고 그 회사에 대한 어떤 저희가 뭐 DNA 아니면 마킹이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네.
시장에서 이 회사는 외주 제작사였는데 그게 갑자기 컨텐츠 홀더로 좀 변하고 이럴 때 굉장한 어떤 주가의 re-rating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투자 기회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점점 글로벌 OTT라든가 또 자체적으로 콘텐츠 홀더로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국내 컨텐츠 기업들이 좀 보여주다 보니까 뭔가 주가 퍼포먼스라든가 아니면 그런 투자 기회가 조금 생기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네, 네,
여기까지 이해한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컨텐츠를 이제 직접 만들어내는 그런 세 번째 비즈니스 모델로 점점 가는 거는 이제 다 공감을 하는데, 그럼 여기서 한국 컨텐츠들이 좀 뭐라 그럴까?
그쵸.
이런 글로벌 OTT들이 봤을 때나 아니면은 세계 시장에서 좀 통하는 어떤 이유라든가 아니면 우리나라 컨텐츠들이 갖고 있는 어떤 경쟁력 같은 부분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OTT라든가 아니면 이런 쪽에서 저희 거를 계속 구매할 수 있는 어떤 근거라든가 아니면 그런 이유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지.
네, 네. 네, 명확하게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가성비요?
네, 제작비 투입하는 것 대비 흥행력이 상당하고요.
네.
대표적으로 숫자로 좀 말씀을 드리면 그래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국은 회당 드라마 제작비가 일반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7억에서 9억 원 정도가 들어가고 중국도 야금야금 높아져서 회당 제작비가 20억 원이나 드는 국가입니다.
네.
미국은 심지어 100억 이상을 회당 제작비로 쓰고 있고요.
네.
일반 드라마가 아닌 tentpole이라고 하죠. 굉장히 큰 대형 작품을 의미하는데 tentpole이라고 해도 우리나라는 회당 제작비가 30억에서 35억 원 정도 드는 반면에 미국은 230억 이상을 회당 드라마 제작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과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게요. 일단 작년 말에 있었던 스위트홈이라고 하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이자 2번 모델로, 맞아요.
네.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거는. <laughs> 네.
2번 모델로 스튜디오 드래곤이 제작했었던 드라마인데요.
네. 네.
그게 전체 글로벌 넷플릭스 월드와이드 3위에 안착을 했습니다.
아, 전 세계 3등이요?
심지어 아시아 권역에서 트래픽이 많은 것도 아니었고 미국 본토에서 3위.
네.
거의 최초 기록이었고요. 그 외에도 스타트업이나 빈센조, 시지프스 이런 드라마들도 전체 월드와이드 랭킹에서 top권에 안착한 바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아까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한국 드라마가 막 회당 7, 8억밖에 안 되는데 랭킹은 막 글로벌로 막 3, 4등 이렇게 찍어버리니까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아까 한국 컨텐츠가 좀 경쟁력이 있는 그 두 번째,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셨는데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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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국 드라마가 동남아에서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아, 동남아 인기가 너무 많다.
사실 네, 글로벌 OTT 플랫폼들의 최대 격전지가 동남아시아예요. 동남아시아에는 아직 누구 하나 이 시장을 잡아먹은 플랫폼 사업자가 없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인구도 많고 소득 수준이 늘어나는 동남아시아 시장을 잡고자 모든 컨텐츠 투자가 동남아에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테이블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대표적인 동남아 국가로는 태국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태국에서 top 10 드라마의 트래픽을 순위로 뽑아본 겁니다. 그런데 10개 중에서 8개가 한국 드라마가 장악하고 있어요. 1위가 지금 최근에 김선호 씨, 신민아 씨가 나오는 갯마을 차차차가 지금 동남아에서 다 1위를 석권하고 있고요. 뭐 대부분 뭐 슬기로운 의사생활부터 굉장히 많은데 좀 특이한 건 9위에 있는 응답하라 1988입니다. 사실 1988 요 드라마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 문화와 감성을 가지고 만든 드라마인데 <laughs> 요게 다른 국가에서 8위권에 9위권에 안착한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놀랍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외에 베트남 랭크를 봐주셔도 여전히 1위 갯마을 차차차를 시작으로 10개 중에 대부분의 트래픽을 지금 한국 컨텐츠가 휩쓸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 랭킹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 전체 넷플릭스 월드와이드 랭크에서 6위권에 안착하고 있는 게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갯마을 차차차라고 하는 한국 드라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설명만 들어도 굉장히 심장이 지금 쿵쾅쿵쾅 돼가지고 제 목소리가 살짝 떨리는 것 같은데, 일단은 회당 제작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가성비 좋은 성적뿐만 아니라 지금 OTT 업체들이, 글로벌 OTT 업체들이 가장 타이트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 게 동남아 시장인데, 여기서 한국 컨텐츠가 너무 큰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그럼 글로벌 OTT들은 사실 이렇게 비즈니스 모델이 2번이든 3번이든 2번도 국내 컨텐츠 업체들은 어쨌든 15%의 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모델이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너무 중요한 시장이죠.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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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걸 토대로 컨텐츠 업체들이 점점 자체 제작하는 걸 통해 가지고 더 컨텐츠 홀더로서 또 진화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제작한 컨텐츠 때문에 너무 가성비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전도 유망한 산업처럼 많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성장주 성장주 할 때 좀 몇 년 정도 지났을 때 지금보다 더 잘 돼 있을 것 같은 그런 산업을 전 성장주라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컨텐츠 산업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한 3년, 4년, 5년 지나고 보면은 더 많은 제작사가 더 많은 IP로 더 많은 그런 제작비를 가지고 또 높은 수익을 올리면서 뭔가 돈을 잘 벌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저희가 시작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단순하게 어떤 드라마가 하나 성공하고 말고를 떠나가지고 이 산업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면은 컨텐츠 업체들이 비즈니스 모델이 좀 세 가지로 나뉜다는 거.
음.
한국 방송국 외주 제작사 모델이 있고, 글로벌 OTT의 외주 제작 모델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컨텐츠 홀더로서 직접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컨텐츠 IP를 유지하는 그런 모델이 있는데, 근데 그런 세 가지 모델로서만의 장점뿐만 아니라 뭔가 그 컨텐츠 자체 가성비도 좋고 동남아시아에서 그런 인기도 좋고 한다는 부분 때문에 이 산업이 굉장히 성장 산업이라는 거를 또 새삼 깨닫게 돼가지고, 두 번째 돈알리 시간에는 정말 너무 돈 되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이 업로드 되고 나고 하면은 투자자들이 정말 투자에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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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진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는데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지인의 애널리스트님을 모시고 진행을 했고요.
<laughs>
저희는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